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한국 대중음악과 예능계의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단순히 스타의 일거수일투족을 넘어서 예술가로서의 신념, 대중의 평가, 그리고 국가적 사건에 대한 사회적 책임까지 복합적으로 얽힌 드라마틱한 사건에 관한 것입니다. 최근 한국 대중음악계와 예능 프로그램들은 새로운 포맷과 파격적인 기획을 통해 시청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현역 가왕이 사회하는 독특한 대회나 오디션 프로그램이 관심을 모으고 있으며 거기에 더해 엠씨와 스타 가수들 사이의 긴장감, 예상치 못한 승자, 놀라운 탈락 결과 등이 이어지는 상황이 시청자들의 흥미를 최고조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름을 올린 가수 김다현은 트로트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신예 스타 중 한 명으로 이미 여러 무대를 통해 팬들의 절대적 지지와 사랑을 받아온 인물입니다. 하지만 최근 벌어진 사건은 단순히 그의 인기나 노래 실력 이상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엠씨 김성주가 김다현이 수상을 거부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전한 가운데 이 모든 배경에는 지난달 삼십 일 발생한 논란, 그리고 그로 인한 김다현의 심리적 충격이 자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엠비씨에 따르면 복면가왕이라 지칭된 프로그램에서 유명 가수들이 대거 출연하고 연말 특집으로 편성된 가운데 김다현은 연속 일 위의 기록을 지니고 있어 그의 출연은 사실상 확실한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이 회 방송에서는 복면가왕 제작진이 단 한 명의 가수에게 큰 상을 수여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상은 현금 이억 원과 승용차 한 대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로 한국 예능 오디션 프로그램의 상금 규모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억 원과 승용차라는 파격적인 보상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이 대회가 얼마나 경쟁적이고 상업적으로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상을 수여받은 가수가 바로 김다현이라는 점이 밝혀졌습니다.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김다현이 단지 인기를 넘어 프로그램 내에서도 정점에 서 있음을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예상을 뒤엎는 전개가 이어집니다. 복면가왕 제작진 관계자는 김다현이 상을 받기를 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김다현이 상을 받기를 원치 않는다고 확인하면서 주변 인물들의 궁금증이 증폭됩니다. 김다현은 지난달 삼십 일 비판을 받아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비판이란 무엇인지, 어떤 논란이 있었는지 명확히 언급되지는 않지만 국가에도 기간으로 무대 취소를 결정할 정도로 큰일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다현은 관객들에게 직접 사과했지만 여전히 거센 비판에 시달렸고 결국 자신이 관객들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며 수상을 거부했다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스타의 심리와 여론, 국가적 사건 등이 얽힌 복잡한 관계가 드러납니다.
스타는 자신의 무대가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사회적 맥락 속에서 해석되고 평가됨을 실감합니다. 국가애도 기간 중 공연 취소 여부나 무대 강행 여부 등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슈를 넘어 사회적 책임과 도덕적 가치관을 시험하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김다현이 이런 상황 속에서 비판에 직면하고 이로 인해 자신을 향한 사랑에 대한 자격을 의심하게 된 것은 현대 스타들이 단지 예술만이 아니라 윤리적, 도덕적 문제까지 책임져야 하는 복잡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엠씨 김성주와 제작진은 김다현보다 자격이 더 있는 사람이 없다고 판단해 여전히 상을 그에게 수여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즉, 아티스트 본인은 자격이 없다고 고개를 숙였지만 제작진과 엠씨는 그의 노력과 재능, 성과를 인정하며 그를 강하게 지지한 것입니다. 이는 스타와 스태프, 방송사 사이의 복잡한 관계를 잘 보여주며 논란 속에서도 예술적 성취와 객관적 실력은 뚜렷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상의 주인은 여전히 김다현으로 남았지만 김다현은 상을 수령하는 대신 이태원 압사, 참사 희생자, 유가족들에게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태원 참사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서울 이태원에서 발생한 압사 사고로 수많은 사상자를 낳아 전국을 충격에 빠뜨린 비극적 사건이었습니다. 국가애도 기간이 선포되고 전 국민이 슬픔에 잠기는 가운데 연예계 역시 공연 취소나 일정 변경 등을 통해 함께 애도에 동참했습니다. 김다현의 기부 결정은 자신의 논란과 비판 속에서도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사회적 고통을 분담하려는 예술가의 양심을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단지 상을 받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상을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방식으로 환원함으로써 김다현은 비난 속에서 성장하는 또 다른 면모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한 명의 스타가 개인적 이미지 관리 이상의 가치를 추구하며 자신의 행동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또한 김다현은 복면가왕 특집 녹화에 두 개의 무대로 참여한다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과 예술적 역량을 무대에서 다시금 증명하는 기회일 것입니다. 폭풍우 같은 비난 속에서 자신이 받은 상과 명예를 포기하지 않고 대신 이를 사회적 선행으로 치환하는 결정을 통해 김다현은 대중의 마음속에 새로운 페이지를 남기게 됩니다. 한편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시청자나 팬들은 그저 놀라움과 감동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스타는 명성과 성공을 모두 쟁취한 뒤 그 결실을 자신만을 위해 누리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이웃과 아픈 사회를 위해 나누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는 스타와 팬, 그리고 사회 사이의 거리를 좁히고 팬들은 스타를 단순한 엔터테이너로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지닌 인간적 가치와 윤리적 지향점을 공유하며 동반 성장하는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 대중음악계와 예능 프로그램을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이나 경연 대회가 단순히 시청률과 수익을 위한 메커니즘이 아니라 스타와 시청자가 함께 사회적 문제를 인식하고 대응하는 통로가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경우 비판과 논란 속에서 수상 거부라는 극단적 행동까지 고민할 정도로 진지한 태도를 보였으나 결국 사회를 향한 기부와 책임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는 길을 택했습니다. 또한 온라인 투표나 시청자 참여가 더욱 강화된 시대에 스타의 행동 하나하나는 곧바로 팬덤과 여론의 반응을 불러일으킵니다. 김다현의 결단은 팬덤에게도 감동과 자부심을 선사하며 팬들로 하여금 자신이 지지하는 스타가 단지 무대 위 기술적 능력뿐만 아니라 진정한 인성을 지닌 인물임을 확인시키는 계기가 됩니다. 이는 팬덤 충성도를 한층 강화하는 동시에 스타에 대한 호감도를 사회 전반에서 상승시키는 긍정적 파급 효과를 낳습니다. 결국 김다현 사건은 단순한 가십이나 뉴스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한국 대중문화의 미래, 스타와 대중의 새로운 관계, 예술과 윤리의 접점, 그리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문화적 리더로서 스타의 역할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게 만듭니다. 이처럼 하나의 사건 속에 수많은 요소가 얽혀 있으며 이러한 다층적 의미를 해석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현대 대중문화가 얼마나 복잡하고 풍부한 의미망을 지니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김다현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그의 결정이 업계와 팬덤에 어떤 장기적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이 사건이 시청자와 팬들에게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이상의 감동을 남겼고 예술가와 대중을 이어주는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그러한 점에서 김다현의 결단은 앞으로도 오래 기억될 것이며 대중문화사가 발전하고 변화하는 과정에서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